자, 우리가 집중을 못하고 좀 산만하면 어, 이거 혹시 ADHD 아닐까 이런 좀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음.
어, 사실 정확히 에이디에이치디가 무엇인지 사실 우리가 헷갈릴 때가 되게 많아요.
음.
에이디에이치디에 대한 많은 오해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 오해에 대해서 제대로 밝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닙니다. 네. 자, 에이디에이치디라고 해서 아예 집중을 다 못한다 이런 건 아니에요. 어, 에이디에이치디라고 하면 이제 전두엽의 약간 이제 통제 기능, 네, 조절 기능이 조금 약하다라고 보면 되는데, 예, 그렇다고 해서 집중을 전혀 못하지는 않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를 가지고 있는 분들의 좀 특성이라고 보면 자기가 좀 좋아하거나 관심 있는 쪽이 있다면 그곳에는 굉장히 또, 어, 더 좋은 집중을 보여주기도 해요.
음.
그러다 보니까 또 좋은 결과나 성과를 만들기도 하죠.
음.
그래서 에이디에이치디이지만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을 잘 찾고 그 부분에 이렇게 집중을 해나갈 수 있다면 어, 충분한 성과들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거기도 하고 약간 이거기도 합니다. 이렇게 에이디에이치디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행동을 보면 마치 의지가 부족한 것처럼 보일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보면 이제 뇌를 움직이는 좀 추진력이 어디 있느냐 차이가 좀 있어요. 예를 들어 우리가 목표를 정하고 쭉 끌고 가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ADHD 경우는 앞에 내가 목표를 정해놓고 달려가겠다? 이제 이 경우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그 모습을 보고서는 의지가 부족하다고 얘기할 수 있죠. 그렇지만 내가 정말 하고 싶고 관심 있는 분야에 있어서 거기서 지금 당장의 성과가 나오든 안 나오든 내가 계속해서 그 부분에 에, 집중을 해서 계속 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에이디에이치디라고 해서 이게 그냥 막 병이다, 문제다 라고만 접근할 것이 아니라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장점과 강점이 무엇인지를 좀 봐야 되겠죠.
음. 음.
그래서 나에 맞는 길을 어떻게 찾아갈 것인가, 이제 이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아닙니다.
아, 네.
네. 요즘은 이제 성인분들도 이제 스마트폰이나 뭐 영상들의 시청이 너무 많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뇌가 순간순간 그 자극에 계속 반응을 하다 보면 어느 날 내가 되게 집중하기가 어려워져 있고, 어, 되게 산만한, 어, 그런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음.
정말 회사에서 계속 지적을 받고, 어, 뭐 어떤 책을 한 장, 두 장 읽어도 전혀 글자가 집중이 안 되는 이런 경우들을 경험하게 되는데, 뇌파나 이런 걸로 이제 검사를 해보면 전두엽 기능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 거죠.
어. 음.
어렸을 때 없었던 이제 문제가 성인 때 유발이 좀 됐다고 봐야 되는 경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도 요즘은 정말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어, 내가 좀 산만해지는 것 같다라고 느끼는 경우라면 나의 뇌가 외부 자극들로부터 자꾸 번잡스럽게 반응하지 않는 환경을 일단 좀 만들어줘야 돼요.
음.
우리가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으면 친구들한테 끊임없이 연락이 오고 업무에 대한 것도 계속 이 스마트폰을 통해서 뭐 카톡이든 어, 뭐 계속 연락이 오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어, 에스엔에스에서도 또 끊임없는 또 알람들이 계속 울리고 있겠죠. 그러니까 잠시도 뇌가 이렇게 고요함을 아, 이렇게 느끼고 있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상태들이 이제 우리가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를 만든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자꾸 좀 집중이 안 되고 산만하다, 뭔가를 해보고 싶다 하면 그 디지털 디톡스 뭐 이런 얘기도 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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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니까 스마트폰으로 좀 분리돼서 어떻게 보면 의식이 이 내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환경을 좀 만들어야 됩니다.
음.
이럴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습니다.
아, 네.
네. 이 학습이라는 과정은 되게 좀 지루하고 어, 여러 가지 과목들을 동시에 다 어느 정도 잘해야 돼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두엽의 이런 기능들이 좀 많이 필요합니다.
음.
전두엽 기능이 약하면 학습적으로는 어느 정도는 좀 불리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어요. 하지만 에이디에이치디라고 해서 이게 뭐 지능이 나쁘다 이런 건 아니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제 지능이 좋고 머리가 나쁘지 않은 친구들의 경우는 집중을 하는 순간순간에는 또 이제 학습을 하고, 그리고 또 시험을 볼 때 충분하게 어느 문제들을 이제 해결을 하게 되면 또 학습을 잘하는 에이디에이치디들도 있습니다. 그거는 일단은 아닙니다.
음.
단순한 산만함하고 에이디에이치디는 조금 달라요. 일단 아이들의 경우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헷갈릴 수밖에 없는 이제 시기들이 있어요.
어, 네. 음.
뭐 저희한테 오실 때 뭐 오 세 아이인데 뭐 어린이집에서 너무 산만해서 어, 그 어린이집 선생님이 좀 에이디에이치디 아닌지 어디 가서 좀 검사를 받아보는 게 좋겠다고 들었다면서 막 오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음.
어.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 아이들을 에이디에이치디라고 볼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결국 에이디에이치디는 전두엽 발달이 조금 뭔가 좀 약하고 어, 문제가 있어야 되는데 아직 뭐 전두엽 발달이 막 제대로 막 역할을 할 연령대가 아닌 친구들을 우리가 에이디에이치디라고 볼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산만하다고 무조건 에이디에이치디는 아니고요.
네.
아이들의 경우는 조금 더 우리가 성장 과정에서 좀 지켜보고 에이디에이치디인지를 조금 판단하는 게 맞습니다. 아닙니다.
음.
네. 제가 아이를 잘 못 키워서 그런 것 같아요.
음.
제가 뭐 훈육 과정에서 좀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닌가 모르겠어요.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아, 근데 이제 에이디에이치디의 문제가 부모님이 훈육을 조금 잘 못하셨다고 해서 생기는 문제는 아닙니다. 에이디에이치디는 이제 뇌 발달 과정에서 이제 이 이마 쪽에 있는 이제 그 가장 상위 영역인 자기 조절 영역인 전두엽 발달이 조금 이제 미숙하고 잘 안 될 때 나타나는 어, 어떤 증상들이에요. 부모님이 조금 아예 훈육을 잘못하고 좀 잘 못 키웠다고 해서 이제 전두엽 발달이 이제 무조건 잘못되는 건 아닙니다. 부모의 탓 때문에 예, 이렇게 유발된 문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건 또 어느 정도는 맞고 어느 정도는 틀립니다.
오, 네.
이것도 이렇게 ADHD 아이들의 경우는 전두엽의 기능이 제대로 잘 작동을 안 하다 보니까 아, 자동차로 비유를 들면 이제 브레이크 기능이 좀 잘 안 듣는 거예요.
음. 네.
어, 근데 이제 브레이크 기능은 잘 안 듣는데 이제 막 달리는 성능은 이제 점점 좀 발달하는 거죠.
음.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점점 제어가 더 어려워지겠죠. 그래서 아이가 뭔가 위험한 행동을 하고 있는데 좋은 말로 너 그거 가면 안 돼, 그거 어, 위험해 이렇게 말해가지고 안 되잖아요.
네.
그럴 때 뭔가 이제 뭐 크게 소리를 질러서 너 절대 안 돼! 라고 할 수도 있는 거고, 어, 그럴 땐 좀 이런 엄한 방법을 좀 써야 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그렇지만 아이가 좀 어느 정도 크고 나면 이렇게 이제 자꾸 아이를 혼내거나 이런 방법만으로는 좀 어려워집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아이들을 좀 혼내는 방법, 이것도 이제 연령에 따라서 우리가 좀, 어, 차이가 좀 있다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이것도, 어, 약간 중간입니다.
오, 오.
중간입니다. 결과적으로는 사회성이 부족한 것 같은 행동을 하게 돼 있어요.
음.
왜냐하면 이제 ADHD 아이들은 자기 안에서 올라오는 어떤 욕구나 어, 외부에서 들어오는 어떤 신경 반응을 제어하기가 어렵다 보니까 그때그때 즉흥적 반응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분위기를 좀 깨트리거나 상대가 원하지 않는 행동을 자기도 모르게 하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이제 사회성이 이제 부족한 걸로 나오겠죠. 어떻게 보면은 이제 결과적인 부분은 사회성이 부족한 걸로 나타날 수는 있지만, 이제 뇌의 관점에서는 진짜 사회성을 관장하는 영역들이 이제 발달이 안 되고 있는 그런 경우가 이제 뭐 아스퍼거나 이제 자폐 범주로 보거든요. 그런 경우랑은 조금 이제 차이가 있습니다. 자, 요즘 에이디에이치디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아요. 근데, 어, 이 산만하다고 해서 무조건 에이디에이치디다, 집중이 좀 부족하다고 무조건 에이디에이치디다 이런 건 아닙니다. 뇌라는 건 좀 스펙트럼처럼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이 에이디에이치디라는 병명에도 굉장히 다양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내가 약한 부분들을 어떻게 조금 더 보완하고 극복해 나갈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더 맞는 방향입니다. 네.